오늘은 다가오는 명절 기름진 전이랑 고기 짠뜩 먹고 나서 더불어 욱한 속을 뻥 뚫어줄 기가 막힌 천연소화제를 가져왔어요. 먼저 알싸하고 향긋한 생강 이백 그램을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벗긴 뒤 최대한 얇게 편으로 썰어주실게요. 요건 물에 한번 가볍게 헹궈서 전분기를 싹 제거해 주셔야 나중에 국물이 텁텁하지 않고 맑고 투명하다고요. 지금 보시는 건 시나몬 스틱인데요. 계피랑 비슷해 보여도 맛은 훨씬 순하고 부드러운 편이거든요. 만약 쨍하고 강한 향을 좋아하신다면 시나몬 스틱 대신 취향에 맞춰 통계피를 쓰시는 걸 추천해드려요. 백이십 그램 정도를 물에 가볍게 헹궈 준비해두었지요. 이제 넉넉한 냄비에 물 사 리터 콸콸콸 부어주시고요. 방금 전분을 씻어낸 생강이랑 시나몬 스틱을 같이 넣어주시는 거죠. 중불에 사십 분 정도 뭉근하게 끓여주시면 온 집안에 향긋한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그려. 시간이 지나 물이 진한 갈색으로 우러남은 생강과 계피는 미련 없이 건져내주시면 되거든요. 어때요? 국물이 진짜 맑고 깨끗하지요? 생강 꼭 헹궈 넣으세요. 여기에 깔끔한 단맛을 내주는 흰설탕 이백 밀리리터 한 컵, 깊고 진한 풍미를 담당할 황설탕이나 원당 한 컵을 몽땅 넣어주세요. 그리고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어 대충 휘휘 저어주시면 단맛이 훨씬 선명해지지 말입니다. 자, 달큰한 배 한 개를 준비해 껍질 벗겨 팔 등분으로 잘라주시고요. 젓가락을 이용해 구멍을 뽕뽕 뚫어주세요. 여기에 통후추를 하나씩 콕콕 박아주시겠어요? 후추가 빠지지 않도록 젓가락으로 한 번 더 꾹 눌러주는 센스. 이렇게 하면 배숙 느낌도 나면서 국물이 탁해지지 않고 깔끔한 맛이 우러나 풍미가 기가 막혀진다고요. 국물에 배를 모두 넣은 뒤 센 불로다가 이, 삼 분만 짧게 끓여줄 거예요. 너무 오래 끓이면 배가 물러지니까 아삭함이 살아있을 때 불을 꺼주시는 게 포인트. 이제 차갑게 식혀서 배를 띄우거나 취향 따라 쫀득한 곶감 하나씩 띄워내시면 기관지랑 감기 예방은 물론이고 소화까지 책임지는 깊고 진한 맛의 수정과가 완성됩니다. 그려. 식후에 요거 한 잔이면 느끼함이 싹 사라지니 식혜보다 요게 더 효자여요. 할머니 댁 마루에서 살얼음 동동 띄워 먹던 그 추억의 맛 지대로일 테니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